코로나19로 인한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이를 함께 극복하려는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자신도 힘들지만 자신보다 더 어려운 분들을 돕기 위한 온정의 손길이 이어져 감동을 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고통을 분담하려는 노력들은 개인과 단체, 기업 등 사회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경기도 일산에 위치한 장어 전문점입니다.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장어만을 사용해 다른 곳과 차별화한 곳이지만 코로나19 여파로 매출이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운영하고 있는 김상규 대표는 코로나19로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구 지역을 돕기 위해 장어탕 1000인분을 기증했습니다. 의료진들이 더욱 힘을 내서 치료할 수 있도록 계명대 대구 동산병원과 대구의료원에 전달한 겁니다.
갑작스럽게 대구에서 한 25일부터 코로나19가 갑자기 확산되는 걸 보고 또 의료진들이 정말 고군분투해서 사투하는 모습을 보고 정말 힘드시겠구나, 의료진들이. 그래서 저희 업소에 장어탕이라도 한 거 대접하는 것이 제 국민 한 사람으로서 도리가 아닌가 생각해서.
여러 개의 테이블이 도시락으로 가득 찼습니다. 유부초밥과 주먹밥에 다양한 과일까지 담긴 이 도시락은 대구 칠성야시장 상인 봉사단체에서 마련한 것으로 코로나19 환자 이송을 위해 힘쓰고 있는 구급대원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앞서 상인들은 의료진을 위해서도 도시락 200개와 샌드위치 200개 등을 직접 만들어 총 3차례에 걸쳐 기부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특히 상인들은 코로나19 사태로 시장이 문을 닫은 상황이어서 매출도 전무한 상태지만 앞으로도 최소 2차례 더 도시락 기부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칠성야시장은 코로나19로 인해 임시 휴업을 하고 현재는 각기 가정에서 쉬고 있습니다. 지금 쉬는 저희보다 더 힘들고 고생하시는 의료진들을 위해 한 끼나마 든든하게 드실 수 있게 도시락 혹은 간식을 상황에 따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두 힘들지만 언젠간 끝날 일임을 알기에 코로나19 예방수칙 잘 지키면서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음식뿐만 아니라 숙박을 기부하는 곳도 있습니다. 관광 사회적 기업 공감 게스트하우스는 총 15개 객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타지에서 대구를 돕기 위해 달려와준 의료진들이 편히 쉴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고 나서는 과일부터 건강기능식품, 양말까지 의료진을 위한 다양한 종류의 후원품들이 전국에서 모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료진들을 위한 먹을거리, 기타 물품들을 보내주고 계셔서 따뜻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도 청주하고 부산에서 간호사분들이 입실을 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구를 도와주러 오시는데 이런 힘들을 우리가 모아서 빨리 코로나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를 물리치자, 화이팅!
이 밖에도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는 코로나19 사태를 극복하기 위한 상생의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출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맹점을 위해 가맹본부가 임차료를 지원하거나 가맹수수료를 면제해주고 있는데 중소벤처기업부에 따르면 지난 8일 기준 45개 프랜차이즈 본부에서 6만 3천여 개 가맹점을 대상으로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 가운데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 메가커피는 전국 835개 가맹점에 현금 100만 원과 손소독제 등 방역용품을 지원하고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구 경북 지역에는 원두 20kg을 제공해 코로나19로 인한 고통을 분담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매출이 많이 저조하고 좀 많이 떨어졌어요. 겨울에 이제 기나긴 겨울이 지나가고 이제 봄이 되면은 매출이 이제 올라가야 될 상황인데 지금 이 사태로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소상공인들이 다 힘드시겠지만은 그래도 저 본사에서 매출 회복을 위한 여러 가지 방편들도 마련해 주시고.
코로나19 사태로 많은 이들이 힘겨워하고 있는 가운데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만의 방법으로 이를 극복하려는 노력들이 전국적으로 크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